그의 이름은 멜렌 베네딕입니다. 그는 1982년 임사를 경험했어요. 그는 말기 암 환자였어요. 수술이 이미 불가하다고 판정을 받았어요. 의사들이 당신을 수술할 수 없다고 했어요. 자, 그럼 암 환자들은 수술을 받지 못하더라도 화학요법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런데 화학요법을 받아서 암세포를 죽이더라도 6개월에서 8개월 정도밖에 살 수 없다고 선고를 받았어요. 그런데 그는 그렇게 부유한 사람은 아니었나 봐요. 의료보험이 없는 거예요. 그럼 내가 의료보험이 없으면 내 암을 고쳐주기 위해 내 가족들은 돈을 써야 할 테고, 그럼 내가 죽기 전에 너무 가족들한테 해를 끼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는 혼자서 죽음을 맞이하기로 결심합니다. 그리고 자신이 생전에 모아뒀던 그 나머지 돈으로 죽기 직전까지 간병인만을 둬요. 가족을 가까이 두지 않고요. 그래서 그는 간병인을 두고 자신의 집에서 요양을 하면서 약을 복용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약을 복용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그 환각 효과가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정신을 잃을까봐 그냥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는 최소한의 약만 먹고 살겠다라고 했던 거예요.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몸 상태가 점점 안 좋아졌고 그가 아, 나한테 죽음이 오는구나를 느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친구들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어요. 그리고 그는 새벽 4시 반 죽음을 맞이합니다. 그런데 그가 죽음이 좀 두려웠던 모양이에요. 죽음 앞에서 사실 두렵지 않을 사람은 없겠죠. 그래서 간병인에게 이렇게 말을 했었대요. 내가 죽고 난 후 6시간 동안만 나하고 같이 있어달라고요. 왜냐면 내가 듣기로 죽고 나서 되게 이상한 행동, 이상한 현상들이 많이 발생된다고 하는데 나 혼자 있고 싶지 않다고. 그 시간만 같이 있어달라고. 그래서 그가 간병인을 옆에 두고 죽음의 문턱에 다가갑니다. 그렇게 그는 눈을 감았습니다.
그런데 그가 눈이 떠진 거예요. 근데 눈이 떠졌는데요. 자신의 몸이 자기가 누워있던 침대에서 붕 뜨는 걸 느끼더랍니다. 그런데 내가 내 침대에서 몸이 뜨긴 했는데 여기가 내 집인 건 맞는데 굉장한 암흑세계를 느꼈대요. 물론 아직도 난 내 집이야. 내 집에 저기 물병 놓여있고 저기에 지금 책상이 있고 다 볼 수 있는데 여긴 뭔가 암흑의 시대예요. 자, 그랬던 그가 점점 몸이 위로 올라갑니다. 그러면서 자신의 집 주변을요, 이쪽의 각도가 아니라 이것의 각도로 볼 수 있었대요. 마치 위에서 밑을 내려보는 것처럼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막 보고 있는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눈부신 빛을 보게 됩니다. 근데 그 빛이요, 너무 밝고 내가 살아있으면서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빛인데 웅장해요. 나를 완전히 감싸는 아주 웅장한 빛인데 그냥 촉감으로 되게 따뜻하고 편안함을 느끼더랍니다. 여러분이 상상하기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자료 사진을 가져왔어요. 이런 정도의 느낌? 그는 빛을 따라가게 됩니다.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빛이 그냥 단순한 빛이 아니라 한 존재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대요. 그래서 빛을 이렇게 따라가다 어느 순간 뭐 자기 혼자 독백한 걸 수도 있고 이렇게 얘기했겠죠? 이게 무슨 일이죠? 당신은 누구예요? 자, 그랬더니 그 빛이 말을 했다고는 이 사람이 말하지 않았어요. 자기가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느꼈다고 했어요. 그러면서 자신은 그 어떤 죽음 위에 상하 자아 매트릭스라는 표현을 썼대요. 그런데 그 빛의 존재가 얘한테 넌 아직 이 세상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하는 게 있구나 라고 했대요. 그게 뭐냐면 우주예요. 왜냐하면 평소 이 사람은요, 세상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사람이에요. 세상의 악의 존재가 인간이고 인간이 이 지구를 다 멸망시키는 거고 굉장히 이 세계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내가 죽음의 세계에 맞닥뜨려졌는데 내가 여기서 죽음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알고 싶은 거 도대체 이 우주라는 건 뭐냐? 어? 이 우주가 뭔데?
그랬더니 그 빛이 이 사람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빛의 터널로 데려가더랍니다. 근데 이 사람이요, 걸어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이 터널을 자기가 그냥 쭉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더래요. 그냥 굉장히 빠른 속도로요. 여러분 혹시 그 얼마 전에 나온 영화 뭐였죠? 인터 그 영화 아시죠? 인터 뭐죠? 인터스텔라. 인터스텔라에서도요, 그 사람이 이렇게 우주로 쭉 빨려 들어가는 그 장면 아시죠? 저는 그 장면이 이렇게 연상이 되더라고요. 어쨌든 그 사람은 쭉 올라갔대요. 그랬더니 자기는 나름대로 지구 밖의 모습도 보고 태양계의 화려한 모습도 보고 은하계 중심을 통과하는 모습도 보고 그러다 어느 순간 자신의 생각에 블랙홀이라고 느껴지는 그 어떤 그 굉장히 까만 아무것도 없는 공간에 느껴지더랍니다. 그리고 그는 그곳에서 이 은하계와 우주 전체에 다양한 종류의 수많은 생명이 충만해 있음을 배웠다고 합니다. 그는 1시간 반 후에 깨어납니다. 그가 기억하는 것은 여기까지였어요. 어쩐 일인지 모르지만 그는 마지막 사후세계까지 가지 않았습니다. 그는 그 빛이 그에겐 아직도 세상에 대한 어떤 궁금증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요. 세상에 다시 돌아왔어요. 그런데 그가 그 짧은 1시간 반 동안의 여행을 통해서 많은 것들을 알아냅니다. 특히 그는 환생과 이 우주와 역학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알아내거든요. 그래서 내가 거기서 배워온 지식이 과학적인 발전에 기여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돌아와서 제가 어려운 말이라 보고할게요. 세포적인 의사소통의 작동 원리와 관련된 양자 생물학에 심취했대요. 갑자기 이 사람이 돌아와서 암 말기 환자로 이렇게 살고 있다가 병이 다 치유가 되더니만 갑자기 엄청난 과학자가 된 거예요. 그래서 현재도 특허권을 6개나 냈어요. 연구원이 됐어요. 이 사람이요. 그래서 너가 그럼 연구하는 게 뭐냐라고 했더니 살아있는 세포가 아주 빠른 속도의 치유를 하게 하는 어떤 빛의 자극에 신속하게 반응할 수 있는 걸 발견했다.
이 사람이 첫 번째 이야기였습니다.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. 어쩌면 여러분은요, 앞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일련의 사건들을 계속해서 똑같은 걸 보게 될 거예요. 두 번째 여자입니다. 나는 죽음을 경험했다라고 얘기하는 그녀의 이름은 아니타 무잔입니다. 그녀는 임파선 암 4기였어요. 이미 온몸에 암이 퍼져 있었어요. 목과 어깨, 겨드랑이, 복부 아래까지 암세포가 곳곳에 퍼져 있었고요. 그로 인해서 몸의 장기가 이미 기능을 많이 손실했어요. 그래서 허파엔 물이 차 있는 상태였죠. 장기가 하나둘씩 기능을 다 멈춰버렸어요. 그리고 그는 침대 속에서, 침대 위에서 너무나 고통받은 채 2006년 2월 사망합니다. 의사는 옆에 있는 남편에게 그녀의 사망을 선고했어요. 그런데 그녀가 그걸 들을 수 있었습니다. 옆에 서 있던 의사와 그 옆에 서 있던 자신의 남편이 자신이 생명을 다하지 않았다는 걸 들을 수 있었어요. 그런데 그녀의 몸은 사실 마지막까지 그 의료 장비들을 붙여가지고 일단 심장은 뛰게 만들었었나 봐요. 그런데 막판에는 막 심장만 뛰게 그냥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이미 이렇게 생각도 없고 장기도 이미 다 멈춰버리고 막 몸에 독성이 나와가지고 막 피부가 여기저기 다 터져 있었대요. 그런데 자신의 죽음을 선고받는 순간 갑자기 몸이 가벼워지더랍니다. 그리고 굉장히 몸이 가벼워지고 이 여자는 오랫동안 암을 앓고 있었는데 그 지쳐있고 힘들고 아무런 무기력하던 내 몸이 갑자기 되게 가뿐해지고 기분까지 좋아졌대요. 그 순간 그녀는 자신이 다른 세계로 넘어가는 것을 느낍니다. 그때 그녀가 느꼈던 건 따뜻한 빛이었어요. 무언가 따뜻한 빛이 그녀의 몸을 감쌌습니다. 그리고 그녀는 오랫동안 병상에 있으면서 느껴보지 못했던 평안함을 느꼈어요. 나중에 이 사람이 살아 돌아왔으니까 이런 얘기를 했겠지만 그 빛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. 내가 마치 완전한 사랑 속에 휩싸여 있었던 아주 행복한 기분이었다. 마치 조건 없는 사랑이라는 그 단어를 인터뷰에서 사용했어요. 조건 없는 사랑을 받는 듯한 느낌이었다.
그리고 그녀가 빛으로 가득한 터널을 통과합니다. 그러면서 그녀가 많은 것들을 알게 돼요. 마치 이 터널에서 자신이 지난 수십 년간 살았던 인생들을 다시 뒤돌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때 그녀가 자기가 왜 암에 걸려야만 했는지 알게 돼요. 그리고 자신이 살아오면서 내 가족과 내 주변 지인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쳤고 어떻게 상처가 됐고 어떻게 행복이 됐는지를 쭉 볼 수 있더랍니다. 그리고 그 터널의 마지막에서 자신의 먼저 돌아가신 아버지와 또 암으로 죽었던 친구를 만나게 돼요. 그런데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. 넌 아직 죽을 때가 아니다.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. 이 이상 더 오면 넌 돌아갈 수 없다. 그런데 여기서 이상한 거. 그녀는 돌아가고 싶지 않았어요. 그녀는 너무나 오랫동안 암으로 고통받았어요. 그래서 난 돌아가고 왜냐면 난 지금 이 따뜻한 난 되게 지금 평안하고 행복해요. 왜 내가 돌아가야 되냐고. 그냥 자신의 마음에서 자기가 굳이 돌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대요. 그런데 아까 했던 얘기 기억나세요? 이 여자가 왜 암에 걸렸는지 알게 됐다고요. 나중에 그러니까 자신의 삶을 그 터널 안에서 쭉 보면서 뭐라 그럴까요? 내가 암에 걸렸던 이유는 어렸을 때 친구가 암으로 죽었던 거예요. 그래서 평생 자기한테 그게 한이 된 거야. 헉! 내 친구가 암으로 죽었어? 사람은 저렇게 암에 걸리면 죽는 건가? 나도 내 몸 관리 잘해야 됐다. 정말 실제로 이 여자는, 아나타라는 여자는 굉장히 건강식만 먹었다고 해요. 약간 인도계 분이잖아요. 뭐 채식주의만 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내 안에 내 평생 가지고 있던 암에 대한 공포나 뭐 이런 게 다 사라진 상태예요. 그런데 난 돌아가고 싶지 않는데 아버지가 아니면 어떤 그 빛의 어떤 그 큰 힘이 그녀를 다시 돌아가게 만듭니다. 그녀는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숨을 쉽니다.
그녀는 순간 산소 마스크를 벗어버리고 싶었어요. 근데 의사들도 너무 깜짝 놀란 거죠. 그래서 의사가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안 된다고. 이럴 수 없다고. 산소 마스크를 계속 끼우고 있었대요. 그래서 나는 사실 아직 내가 다 말도 못하고 하지만 난 지금 완전한데 난 지금 너무 평안함을 느끼고 왔는데 자기가 이 산소 마스크를 이틀이나 더 끼고 있었대요. 게다가 목에, 그러니까 이 여자가 밥을 제대로 먹을 수도 없었고 목에다가 튜브를 끼고 있었대요. 그래서 목에 있는 튜브를 며칠 후에 이제 뺄 수 있었던 거예요. 자, 그런데 4일 후에 그녀가 다시 검사대 위에 오릅니다.